아, 팟찌만 만들어주면 나갈게.
No no 나가 샘장.
응, 안 나가! <laughs> 안 나가! <laughs> 내가 왜 나가야 돼? 안 나가!
아, 이거 잘해야 죽었다. 아, 나도 죽었다. 이거 힐 밴 맞았어.
내려가는데 밑으로?
다운로드 다운로드. 우리 팀 좋았다.
<laughs>
까비 까비 까비.
까비 까비. 다시 들어오겠지?
이 형님 안 들어오네.
아, 오버워치 오버워치 탈주 마렵네 진짜.
그거는 좀 해봤네. 에이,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자. 와, 이거 근데 존나 뚜까 맞는다.
아, 지지.
아, 누가 나갔냐?
계단에 있고 있어. 이거 완전히.
야, 자리 필이야. 야, 자리 뭐야?
<laughs>
나가자.
아.
난 쓰러질 수 반갑다.
아, 팟찌만 만들어주면 나갈게.
No no 나가 샘장.
응, 안 나가! <laughs> 안 나가! <laughs> 내가 왜 나가야 돼? 안 나가! 내가 십 분 걸려서 잡힌 게임인데, 내가 어떻게 해서 잡은 게임인데.
개 못하네.
너 신고.
개 잘하네.
너 칭찬. 아, 옵치 탈주 마렵다. 아니 뭐 씨, 한 판 졌다고 바로 나가는 놈이 있어. 누구야? 어떤 놈이 나간 거야? 아니 근데 진짜 첫판 국룰인가봐. 나 첫판에 맨날 저런 애들 만났어. 저번 주 방송인가? 첫판 돌리는데 바로 어? 게임 안함? 게임 안함? 수고! 막 이런 애가 있어. 와, 그거 보고 진짜 첫판 뭐 있나? 그 생각이 든다니까? 와, 뭐야, 패작이야?
아니 그냥 뭐 게임 안 한대.
아니 왜 이러냐? 이길려니까 나간다.
레전드.
처음 시작하자마자 게임 안 한다고 던지더니. 아니 안 할 거면 돌리지를 말든가 진짜. 어? 귀싸대기 마렵네.
어, 진짜 상대팀으로 갔네? 전판 팀원들 진짜 다 상대팀으로 갔다. 어, 이거 봐봐. 이거 지면 내가 범인이고, 이거 이기면은 쟤네들이 범인이야. 아, 근데 아까 파는 범인이 먼저 나갔어. 제일 못하는 애가 먼저 나갔어. 사실 걔가 범인이야.
원생이 그러면 안 돼. 아, 나 개물려. 힐 좋아.
마침 필요했다.
뭐야? 알가리, 알가리.
주방 있어, 주방 있어. 살릴게, 그냥 죽게 그냥. 죽는 거야, 그냥. 저 온다.
살았다!
다시 봐줘. 이 층 올라간다. 어쩜 밀려. 자리야.
아,
아, 자리야, 잘못 받았어. 겐지 자리 잘못 받았어. 자리야, 원이야.
그래, 그래, 뭔가 안 갈 거, 뭔가 있는 것 같더라고.
뒤 틀에 있어요.
그 딱 발소리가 멈췄어.
뒤 틀에.
멈춰가지고, 어, 이 새끼? 이거 오른쪽에 있는 각인데?
원생이 그 힐 힐 너무.
하고 딱 보니까 있더라고요.
아, 못 잤다 지금. 주방 받았어. 나 하나 잡아야 되는데.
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 할만해, 할만해. 깨볼래, 깨볼래, 깨볼래?
힐 밴 좀 잘 떨어진 것 같다. 게임 살짝만 더.
이야, 주방은 아니지!
힐 밴 내렸어.
이야! 저렇게 약한 챔프한테 일 인궁이 말이 됩니까? 진짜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극악무도할 수가 있는지.
겐지궁에 랠리 뺏겼.
주방이지. 아, 잘해, 잘해, 못 찾아?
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 임마? 어디 갈라고?
잘해, 잘해, 동안.
와, 이런.
자리야,
아니, 이 층 올라가야 되는데.
와! 이 뭔 로봇이야? 내 가는 길마다 자탄 꽂아놓고.
라인.
아, 마이크보다는
트레한테 뛴다. 밀려요. 아, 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우리 아나. 아나 없다.
맞춰 봐 이거.
저 뒤에 아나. 아나, 아나 좀 끌었다. 아나 놓치면, 아나 놓치면이야. 아나 놓치면. 아나 올라.
나이스.
컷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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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뭐야 이거. 컷! 컷! 가라 가라 컷! 도라도가 밤이잖아. 지금 이걸 껴가지고 잘 안 보이지 않을까? 둠피가 워낙 약하다 보니까 보호색 스킨이라도 껴야지.
필 좀 자리야. 잘해봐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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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뒤에 리스방 있어. 잘해봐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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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 호구원, 호구원. 다 뺐다.
어, 힐 밴.
얘네 궁 다 뺐어. 어, 잔다. 잘해.
이야! 좋아!
자탄 막으려 한다, 자리야. 이러자, 이러자. 오, 그래 빠지고. 그래요? 네, 그래요.
너이 너이 너이! 오!
아나 오른쪽 이 층 끝에. 이게 나 주방 다, 다,
어? 왜 이렇게 피, 아씨.
그래 떨거나. 뭐야, 이 층 호그? 얍. 나 주방 썼어. 컴퓨터 자탄부터 할게.
되었다.
다 샀다. 호그 일 번 되나, 이거?
아, 뭐야, 맥크리 너 어떻게 알았어?
탱커 줄게, 그냥. 탱커.
아, 근데 용광 줄 것 같은데.
호그 힐 밴, 힐 밴, 힐 밴. 우리 공 많아, 우리.
난 살 수 있다!
이 층 에피.
밥 재웠어?
거점, 거점, 거점.
힐 밴.
와, 와, 지렸, 지렸다.
씨씨기 다 뺐다! 내가 씨씨기 다 뺐어!
엉덩이 엉덩이. 나 주방 있어, 주방 있어.
그렇지! 이거 솔직히 내가 씨씨기 다 빼서 이긴 거야.
살렸어, 어떻게 살렸어?
어? 둠피 하나로 씨씨기 다 뺐으니까 이건 이득이야.
호그, 호그, 그래. 자리야 혼자.
그래. 그렇게 생각하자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할배?
그렇게라도 생각 안 하면은.
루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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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오. 자리야, 불이 따고. 자리야, 불이, 자리야, 불이 거점에. 자리야, 불이. 자리야,
나이스!
이제.
그래, 둠피가 수면총 뺐고, 어? 섬광 뺐고, 뭐 이제 걔네들 쓸 기술이 하나도 없네. 와, 대박. 둠피스트가 씨씨기 다 빼놔서, 어? 그랩도 빼고 뭐 쟤네들 그냥 걸어다니는 송하나들이 됐어. 와, 그래서 이겼다 이거는.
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